안녕하십니까, 더쿠TV 신PD입니다. 자, 오늘은 핫휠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72년식 datsun의 240Z, 페어레이디 Z 모델을 custom한 모델입니다. BRE 데칼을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최근에 공홈을 통해서 판매가 됐었죠. 조금 늦게 배송을 받았네요. 자, 한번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더쿠 TV.
네, 이 공홈에서 판매를 하는 시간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새벽 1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한 10시만 되면 엄청 졸렸기 때문에 그 시간에 거의 깨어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이 구매를 놓쳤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연히 또 지인분의 이 은혜를 입어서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늦게 배송을 받았는데요. 늦었지만 그래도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아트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어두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00번 넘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BRE 데칼, 네, BRE의 가장 대표적인 데칼 사선, 두 줄 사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 전체적인 컬러가 크롬과 이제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빨간색으로 곳곳에 포인트를 주고 있네요. 케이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좀 이 어두운 무광 블랙과 크롬이 약간 되게 묵직하게 느껴지는 그런 모델이네요. 한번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무광 블랙과 크롬 컬러가 배치가 되고 곳곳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휠 가운데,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안에 세이프티 바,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빨간색으로 줬고요. 네, 상당히 와이드하고 묵직한 모습의 240Z입니다. 네, 옆면부, 측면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번호판에는 XOXO라고 적혀 있네요. 네, 그리고 본넷이죠. 본넷이 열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올리면 안에 이제 엔진룸이 있고요. 기존에 이제 출시됐던 240Z, 커스텀 240Z들은 패키지가 이렇게 본넷이 열려 있는 패키지로 다들 출시가 됐었어요. 잠시 보여드리면, 네, 이거 2018년도에 나왔던 블루 크롬의 240Z 모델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요 옐로우 크롬 모델도 보시면 본네트가 열려 있는 모습의 이제 패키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본넷이 닫혀 있는 그런 패키지로 출시가 됐고요. 본넷 기믹이 없는 건 아닌데, 어떤 이번에는 닫혀 있는 모습으로 패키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엔진룸을 보시면 표현점은 이제 datsun이라고 엔진룸에 써 있고요. 기존에 출시됐던 모델들은 GR 레디라고 엔진에 쓰여 있습니다. 여기는 datsun이라고 써 있고요. 엔진룸 디테일도 꽤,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에 실내도 시트가 이제 투톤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빨간색과 검은색의 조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5 스포크 휠 가운데 이 빨간 이 포인트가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기존의 모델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훨씬 무게감 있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기존의 옐로우 크롬 모델과 조금 비교를 해보면 이게 아무래도 컬러 때문에 그런지 옐로우 크롬 모델은 그냥 화려한 모습이 좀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 블랙, 무광 블랙과 크롬의 조화는 차를 좀 더 묵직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출시된 컬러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거 페어레디와 240Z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또 이 BRE의 이 사선 데칼이 차를 되게 좀 돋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어레디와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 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는 도색으로 되어 있고요. RLC에서 클리어 파츠를 쓰면 RLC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전면부 다시 한번 보시고요. 네, 측면, 후면부. 아, 이쁘게 잘 나왔네요. 네. 네, 기존에 240, 커스텀 240Z가 여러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됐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이거 말고 이제 두 대가 더 있는데, 이렇게 파란색 모델도 있고요. 네, 파란색 크롬 모델도 있고, 그리고 옐로우 크롬 모델도 있습니다. 네, 보시면 옐로우 크롬 모델도 있는데, 핫휠의 이 색깔 놀이의 장점은 약간 차들이 또 색깔만 다르게 해서 출시를 했구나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든다는 게 핫휠 색깔놀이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뭐 같은 금형의 240Z인데 많이 느낌이 달라요. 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포인트를 줘가지고 그냥 깔놀이, 색깔놀이를 하는 것과는 좀 다른 차원의 색깔놀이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이 240Z와 요 240Z와 전혀 다른 느낌이지 않습니까? 저만 그러나요? 네. 다른, 그러니까 그냥 밋밋하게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포인트들, 뭐 휠이랄지 아니면 데칼, 컬러, 그리고 안에 그 각종 색 컬러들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줘서 전혀 다른 차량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핫휠의 색깔 놀이는 정말 이게 수집 욕구를 부른다니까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핫휠은. 네, 그래서 비록 같은 금형이지만 이렇게 컬러가 달라도 좀 수집할 만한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핫휠을 수집하면서 좀 장점으로 뽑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색깔놀이지만 그래도 나름 인정해 줄 만하다. 같은 모델의 컬러만 다르거나 살짝만 바뀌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좀 다른 이미지, 다른 성격을 보여주기 때문에 깔놀이가 나름 좀 괜찮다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핫휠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240Z도 기존에 나왔던 모델들과 좀 더 다른 느낌의 240Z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네. 특히 이 무광 블랙이 되게 좀 뭐랄까, 무광 블랙 하면은 그 프로토타입 차량 같은 느낌? 이런 거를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번호도 00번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BRE에서 240Z를 완성하기 위한, 커스텀을 완성하기 위한 프로토타입의 차량, 이런 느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핫휠의 240Z 모델이었습니다. 네. 어찌어찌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멋있고 이쁜 다이캐스트 가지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감사합니다.